좋다. 아, 까비. 오!
아.
아, 아, 아깝다.
이생각이네.
근데 슛 너무 못 쏘셔서 그 괜찮 괜찮 괜찮으세요?
민수 형이 잘 나오니까 성찬이 형. 민수하고. 아, 좋다. 아.
오, 와, 잘 잡았다.
슛을 너무 많이 못 쏘는 것 같아요.
아, 저요? 어, 지금 좀 안 좋아가지고 연습하고 재밌어요 지금.
기회가 너무 없어서.
그 발로 수비수 막고 계시면 그때 제가 드릴게요.
네네.
계속 드리고 싶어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지, 에, 진로를 막아야 된다고 하나?
발로 막아요. 동선을? 아,
제가 드리고 싶어도 수비수가 뒤에서 계속 보고 있어요.
아,
주시면 바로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뭘 줘?
요즘 많이 이기고 있을 때 몇 개 놓쳐가지고 마음 너무 아파요.
패스요. 아, 그 정도면 놓친 것도 아니죠.
까비 까비.
근데 이렇게 빡빡하게 하면 사실 빅 맨이 쏘기가 쉽지가 않아. 빡빡한 게임.
안에 너무 좁아.
설마! 와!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까비.
오, 파울.
거의 리그전 같아요. <laughs> 벌써 파울 네 개예요.
괜찮아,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수비 하나만. 수비 하나만.
이거 정도면 훨씬 빡세지.
그러니까요. 컵라면의 힘인가?
됐어. 창수 형 뛰어.
왜지?
성필 형 못된 것 좀 잘 잡아줘. 어? 알지 너? 너 엄청 당했잖아. 어? 못된 손, 못된 손. 어? 뒤치기, 뒤치기. 어. 나이스.
오, 아. 아, 싸, 싸, 싸. 싸야 돼.
우와!
오.
아.
오, 오.
야, 이걸 잡어? 설마?
오.
와, 아.
아.
나이스! 창수 형, 창수 형! 아. 아.
저기, 네네.
카운트, 카운트.
빨간색 네모, 빨간색 네모. 네.
어, 올렸어. 파울 네 개, 파울 네 개. 파울 얻어, 파울 얻어, 파울 얻어. 파울 얻어. 팀 파울이야. 팀 파울이야. 팀 파울이야.
반대가, 반대가 팀 파울인데.
겹치지 않게, 겹치지 않게.
오. 가비.
오케이. 쏴야지, 쏴야지. 오케이. 오케이. 역시. 야, 창수.
오.
와.
오. 대박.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오, 대박, 대박.
끊어도 돼, 끊어도 돼, 끊어도 돼.
오.
아이, 왔어, 왔어. 아이, 자유투 던져, 던져, 던져. 아, 태건이 자유투 괜찮아. 어.
그렇게 보였으면
괜찮아, 태건이 형섭이 거야. 괜찮아.
<laughs> 멘탈 나가나.
쟤는 미들보다 잘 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미들 잘 넣어.
아, 짜자. 박빙, 박빙.
내 거야, 내 거야. 하나 넣었어.
뭐 사야?
삼이지. 들어가라, 들어가라. 와! 아!
아.
아! 아.
오. 오, 파울.
아, 이거 안 주네.
이런.
이거 안 주네.
오.
야, 이거 파울 줬어야지, 저기서. 저기서 파울 줬어야지.
삼십 봐, 네가 봐. 어? 삼십 봐. 던져서 뭐라 하지 말고.
아.
이걸로? 팀 파울이잖아. 누가 파울 얻어? 상태형 줘. 아. 아, 왜 이렇게 소극적으로 해? 팀 파울인데.
아니에요.
어? 아, 우리가 팀 파울이야?
<laughs> 반대입니다, 형님.
파울 얻어! 파울 얻어!
왜?
야. 아이고.
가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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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And 와! 오! 유시 못 풀렸다. 유시 못 풀렸다. 아, 이 점이래, 이 점.
오, 사 점 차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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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
괜찮아, 아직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다 쿼터 아니야. 아, 아. 아, 있지, 있지. 잠깐 있지. 하이 줘, 하이 줘도 돼요. 오케이. 와, 성필 형 얼굴 봐, 와. 저, 아, 왜야? 저기 잡은데도.
왜 안 했어?
파울, 파울, 파울. And one! 오케이.
아, 이거 삼 쿼터구나.
삼.
그죠?
삼막, 삼막.
저희가 먼저 시작했어가지고.
아니면 쿼터 하나.
네. 저희가 이제 뛰면 그게 마지막이에요.
자, 자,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아, 붙어줘, 붙어줘. 아, 왜 자꾸 뒤로 가?
야, 대박.
나이스!
여기, 여기 사이드. 창수 형 스크린 걸어줘. 저분, 저, 저 형 스크린 걸어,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걸어줘, 스크린 걸어줘, 스크린 걸어줘. 아니, 어, 스크린 걸어줘, 스크린 걸어줘. 아.